수능특강Light 영어 한 줄 해석 십일 강 마지막 유닛 육 살펴봅니다. 자, material 준비되셨죠? 진행합니다. Hobbes held 밑줄 짝 that if we know in advance the worst that war could do to us, that knowledge would be an effective preventative measures. 자, 먼저 주어 동사, 목적어 명사절 있죠. 저 hold, 뭐 개최하다, 붙잡다 되는데 여기서는 생각을 품다예요. 한마디로 thought 정도가 되겠습니다. 호브스라고 하는 사람은 생각했다. 예, 품었다 생각한 거예요. 뭐라고? 자, that 이하에 if 가정법 과거가 있네. if 절의 과거형 동사, 주절의 뭐 조동사의 과거형. 현대 사실과 반대되는 가정을 한 거죠. 만약 우리가 in advance 미리 안다면, 무엇을 안다면, 최악의 것을 안다면, 어떤 최악의 것 관계사죠. 전쟁이 우리에게 할 수 있는 가장 나쁜 것, 최악의 것을 사전에 미리 안다면, 그렇다면 that knowledge, 그 지식은 우리가 미리 아는 거죠. 효과적인 예방책이 될 것이다 라고 생각했대. 아, 전쟁이 우리한테 무슨 짓 할 수 있지? 그럼 미리 알 수만 있다면 아이, 그걸 막을 수 있을 텐데 라고 생각한 겁니다. 어, 이게 뭔 말인지 모르겠네. <laughs> 예. He, Hobbes, was writing specifically about civil war. 이거 소문자예요. 주의하세요. As opposed to, 어휴, 이거 딱 두 번 나왔습니다, 여러분. 아마, 예, 수능 특강 라이트에서 두 번 나왔나? 아니, 올림포스랑 헷갈린가 봐. As opposed to, 뭐뭐에 대립하는 것으로서, 뭐뭐과는 대조적으로, 뭐뭐 정반대로서, 아이구야, 뭐뭐가 아니라, 뭐뭐가 아니라. International war, 이거 외우세요. 이걸 외워. 이렇게 끊어볼게요. 국제전쟁이 아니라, 국제전쟁과는 대조적으로, about civil war, 이거 국내 전쟁입니다. 시민의 전쟁이 아니고 국내 전쟁에 관해서 허브스라는 그는 아주 구체적으로 명확하게 쓰고 있었어요. 내용의 글을 쓰고 있었어요. 왜 그랬냐 하면 because he felt that 그가 다음과 같이 여겼기 때문입니다. 뭐라고? 주어가 동사한다고. 이게 좀 중요합니다. Closeness gives a greater potential to wound. Wound는 명사로 부상, 동사로는 상처를 입히다, hurt와 같아요. 손상을 입히다. 투부정사죠. 예, 친밀함이, closeness, 가까움이 훨씬 더 큰, 더 큰 상처를 줄 잠재력을, 잠재성을 제공한다. 있다 이 말이죠. 가까운 게 상처를 더 크게 줄 가능성이 있다라고 느꼈기 때문에 국제전쟁보다는 국내 전쟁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진술을 하고 있었대요. 내전, 국내전입니다. 국내전쟁. 내전에서는 가까운 사람들과의 갈등이나 충돌이 더 직접적이고 개인적이기 때문에 상처가 더 깊게 남을 수 있다라는 점을 얘기하고 있어요.
아, 여전히 우리는 앞으로도 이 사람이 뭘 얘기하려고 하는지 잘 몰라요. 일단, 일단 전쟁의 양상을 두 가지로 말했어요. 국제 전쟁 하나, 국내 전쟁 하나. 그리고 국내전의 Civil War의 Civil이 C가 소문자라고 하는 점이에요. 예. 자, 이제 필자가 명령을 해봅니다. Consider 했어요. 고려해봐라. The constructive relations that the United States developed with Germany and Japan beginning immediately after the terrible events of World War the Second 또는 two 하면 돼요. 예. 건설적인 관계에 관해서 생각해봐라. 어떤 건설적 관계? 미국이 개발, 발전시켰던 건설적 관계. 누구와? 독일과 일본과 함께. 독일, 일본 등과 함께 미국이라는 나라가 발전시켰던 건설적, 아주 긍정적 관계에 대해서 고려해봐라. 언제를 시작으로 beginning 나오면요. 뭐뭇을 시작으로 해요. Immediately after 이 말은 직후에 라는 말입니다. 끔찍한 이 차 세계대전, 이 차 세계대전이라고 하는 끔찍한 사건 직후에 그때를 시작으로 독일이라는 나라와 일본이라는 나라와 함께 미국이 발전시켰던 건설적 관계에 대해서 고려해봐라. 자, 이것은 무슨 관계? 국제적 관계. 국제적 관계이고 이 차 세계대전은 무슨 전쟁? 국제전쟁. 그죠? 두 번째, then 그 다음에 compare A with B, A와 B를 비교해봐라. 그것과 그것은 이 앞에죠. 예, 이 차 세계대전 직후를 시작으로 일본과 독일과 함께 미국이 추진했던 건설적 관계, 그것과 뭐 overheated emotional reaction 끊어 과열된 감정적 반응을 비교해봐라. 어? 이건 뭔 얘기죠? 과열된 감정적 반응이라는 게 you are still bound to get. 여러분들이 여전히 be bound to 반드시 뭐뭐하다 틀림없이 뭐뭐하다. 여러분들이 여전히 반드시 받게 되는 격앙된 감정적 반응. 일단 왜요? 네. By bringing up the Civil War 그러네. 어, Civil War가 the 붙어 있고 요거 대문자네. 그리고 뭐야? 고유명사. 미국의 남북전쟁을 얘기합니다. 물론 그건 국내 전쟁이죠. 미국 남북전쟁을 꺼내서 괜히 이야기해서 bring up 꺼냈다 내놓다. 미국 남북전쟁을 꺼내서 틀림없이 여러분들이 여전히 받게 되는 격앙된 감정적 반응과 저 위에 앞섰던 국제관계, 예, 그것을 비교해 봐라. 됐나요? 음. 그런데 남북전쟁 이야기를 어디서 꺼내느냐? Just about anywhere in the American South. 미국 남부에서 거의 어느 지역에서라도 남북전쟁 이야기를 꺼냄으로써 여러분들이 여전히 틀림없이 받게 되는 격앙된 감정적 반응, 이 두 가지를 비교해 봐라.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우리나라도 남북 전쟁이 있었는데 그거랑은 약간 상황이 틀려요. 우리나라 남북 전쟁은 이념 대결이었죠. 북한 빨갱이 공산당 김일성에 의해서 저질러진 예, 남침이었고요. 미국의 남북 전쟁 살짝 틀립니다. 미국 남북 전쟁은 중요한 사건으로서 천팔백육십일 년에서 천팔백육십오 년까지 미국 북부와 남부 사이에서 벌어진 전쟁입니다. 미국 알래스카 있고 이렇게 있고 남아메리카, 북아메리카죠. 북부와 남부예요. 북부와 남부. 예. 이 전쟁은 미국 내에서 어, 노예 논쟁과 미국 연방정부의 권력에 대한 남부 주들 저항 사이에 발발했어. 에이브라함 링컨 여기 있었어. 북부 출신이야. 남부는 따뜻해. 아프리카에서 흑, 어, 어, 아프리카에서 사람들 잡아와서 목화 농장에다가 엄청 예, 팔아먹은 그런 시기야. 농사가 잘 돼. 반면에 북쪽은 기온이 차가워, 추워, 바람도 많이 불고 농사를 못 지어. 그래서 여기는 공장이 많이 들어서 예, 노동력이 필요하죠. 남부는 날씨가 따뜻해. 농사가 잘 돼. 목화 재배를 많이 해. 이는 노예가 필요해. 예, 그런 거예요. 남북 전쟁의 주된 원인은 노예 문제와 연방 주권 문제인데요. 미국 남부주는 노예 전쟁에서 자신들의 사회 경제적 기반을 방어하기 위해 노예 제도를 지지했어. 우리는 아프리카에서 잡은 흑인들이 필요해 라고 말했어. 반대로 북부는 에이브라함 링컨은 이를 폐지하고 노예를 해방시키기 위해서 주장을 했어요. 또 남부는 연방정부의 권한이, 링컨이 지금 구사하는 그런 권한이 너무 영향력이 크다고 판단했으며 우리 주만의 주권을 강조했어. 우리 남부 독립할게 뭐 이런 식이야. 전쟁은 막대한 인명피해와 경제적 파탄을 초래했고, 자, 그런 결과 이게 중요해. 미국 남부라고 했잖아요. 천팔백육십오 년에 북부의 승리로 끝나요. 링컨이 승리한 거야. 공장이 많은 지대에. 이 결과로 노예 제도는 폐지됐어. 어, 농사 망한 거예요. 미국의 통일과 연방정부의 권위가 강화되는 계기가 되었고, 남북전쟁은 미국 역사상 중요한 사건으로 미국 정치사회에 지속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자, 남부에서는 전쟁에 패했으니까 다 뺏긴 거야, 지금. 노예도 다 뿔뿔 흩어지고. 그래서 마크 트웨인의 분노의 포도라는 천구백이십 년대, 십 년대 단편 소설을 보면 노예들이 이렇게 공장 일자리를 찾아서 북부 지역으로 옮겨가는 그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또 영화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에 보면 비비안 리와 주인공 남자 주인공 클락 게이블이 나오죠. 저도 국민학교 때 삼십 년, 사십 년 전에 봤던 영화죠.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 이 남북전쟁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런 거 한번 참고하시면 좋겠네요. 그러니까 전쟁에 진 미국 남부 지역 어디에서든지 이 Civil War 천팔백육십 년대에 벌어졌던 남북전쟁 가서 이야기를 꺼내면 열받는 거야. 씨, 우리 대파했, 대패했거든. 열받는다 이 말이야. 내란. 어, 그것도 누구한테 지금 전쟁에서 죽임을 당한 거야? 똑같은 미국 시민 북부 군인들한테 뭐 잡히거나 포로가 되고 죽임을 당하고 그럴 거예요.
어때? Closeness, 가까움이 상처를 줄 더 큰 가능성이 있다고 말을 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국제전쟁이 아니라 국내 전쟁에 관해서 구체적으로 기술했다잖아, 호프가. The war between the states. 그래서 이건 미국 아니에요. 주입니다. 미국의 오십일 개 주인지 오십삼 개 주인지 그 주들 사이의 전쟁은 남북 전쟁이야. Is still 남, 음, still being fought. 여전히 싸움이 행해지고 있어. 행해지고 있어. 주간 전쟁 여전히 행해지고 있어. At home. 집에서 아닙니다. 국내에서. On many levels. 많은 계층에서, 많은 규모로. 어, 많은 차원에서, 많은 수준에서 국내에서 여전히 주간 전쟁이, 주들 간의 전쟁이 행해지고 있어요. Almost a century and a half later. 거의 얼마나 지났음에도, 백 년하고도 반이 지났음에도, 한 세기와 반 세기, 일 점 오 세기가 지났음에도, 지난 뒤에도 여전히 주간 전쟁이, 주들 간의 전쟁이 다양한 차원에서 국내에서 벌어지고 있어. 반면에 our foreign enemies of fifty years ago, 오십여 년 전에 우리의 해외 적들은 독일, 일본 얘기하는 거야. 지금은 우리의 친구가 되고 있어. <laughs> 골 때려. 국제전에서의 전쟁은 친구가 되고 있는데 국내 전쟁에서의 적들은 여전히 쌈박질해. 남한과 북한 여전히 못 잡아먹어서 난리잖아요. 예. 그런데 어때? 일본하고 우리는 어때? 우리를 침략한, 어우, 열받는데? 국가임에도 불구하고 뭐 앞으로 미래를 위해서 뭐, 뭐 과거를 털고 같이 살아나갈 막 이런 이상한 소리를 하고 있잖아요. 우리 입장에서는 열받죠. Similarly, 이와 마찬가지로 family feuds are more bitter and lasting than neighborly disputes. Feuds, disputes 비슷한 말이에요. Feuds 불화 원인 싸움이에요. 가정 내 불화는 더 혹독하고요. 예, 오래 갑니다. 무엇보다? 이웃 간의 분쟁보다. 이웃 간의 분쟁은 국제전쟁, 가정 내 불화는 국내 전쟁이에요. Civil War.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지. International War. 뭐, 이렇게. 그래서 다시 한번 이 말이 되는 거죠. 친밀함이 상처를 줄 가능성이 훨씬 더 크다. 이 말입니다. 네, 여기까지 수능특강 십일 강의 유닛 육 살펴봤습니다. 여러분 이 회고사 준비 잘 하시기 바랍니다.